안녕하십니까. 알고 보면 쓸데많은 제주 정책 이야기 토크쇼 알쓸 정책 진행을 맡은 강권종입니다. 오늘 이 시간을 기다린 청년 여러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제주형 청년보장제에 대해서 이야기해줄 두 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주특별자치도 청년정책 담당관 최성두 과장님 나오셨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청년정책 담당관 최성두입니다.
제주특별자치도 청년정책조정위원회 강보배 부위원장님 나오셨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강보배입니다.
제주형 청년보장제가 구체적으로 어떤 정책인지 우리 과장님이 설명해 주시죠.
청년이 그 십구 세부터 삼십구 세까지 총 이십일 년이 됩니다. 그래서 청년이 생애 주기별로 그렇게 저희가 그 구분을 해서 정책을 개편해서 다시 제공할 예정인데, 우선 그 청년 진입기, 탐색기에는 진로를 모색할 수 있는 이런 사업을 제공을 하고, 그리고 청년 구직기, 그 지역주도형 일자리 사업 같은 사업이라든가 이런 사업을 제공을 하고, 그리고 안정기, 즉 직장에서 이제 정착하는 그런 시기에는 저희가 그 자산을 형성할 수 있는 재형저축 사업이라든가 이런 사업들을 하고, 모든 전주기, 전, 뭐 전주기에 걸쳐서는 저희가 청년들이 자유를 보장하고 참여할 수 있는 청년 자율예산이라든가 청년 주권회의라든가 이런 것들을 저희가 보장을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어떤 시기에 있을까, 어떤 필요가 있는가라고 하는 것들을 좀 더 세분화시켜주고 이에 맞춰가지고 어떤 사업들이 있는지가 청년들 눈에 보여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좀 더 보완된다고 하면 청년보장제가 더 이제 청년들한테 와닿는 사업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청년들 역시 청년보장제에 대해서 기대를 걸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청년보장제가 우리 청년들에게 실질적으로 어떤 도움이 될 수 있을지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십니까?
일단 아까 우리 보배 부위원장님께서 말씀해 주셨다시피 그 아까 모자란 부분들에 대한 정책 개발은 계속 해나갈 겁니다. 근데 지금 당장은 저희가 있는 정책에 대해서 전달을 잘 해보려고 합니다. 내년에 할 사업 중에 하나가 그 인터넷 플랫폼을 만들어서 그 자기한테 필요한 정보를 제공하면 그러면 자기에 맞는 정책을 바로 안내해 줄 수 있는 시스템, 그리고 우리 정책 상담원 제공해서 정책을 연계시킬 수 있는 부분, 이렇게 가볍, 자, 이렇게 정책을 안내해 준 부분에 집중을 하면 될 것 같고, 내가 어떤 역량이 필요하고 어떤 정책이 필요한 건지 정확히 더 깊숙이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을 만들어내고, 그 우리 사회진입 장려금을 한번 준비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저 상담 관리 시스템에 올 수 있도록까지 이렇게 한번 입체적으로 저희가 전달책을 한번 구축해 보려고 합니다.
결국에는 청년들이 청년 정책의 수혜를 받을 수 있도록 도정에서도 많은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부위원장님이 생각하시기에 가장 중요한 부분은 어떤 부분일까요?
예산은 계속 늘었는데 생각보다 신청이 부족해가지고 예산이 있었는데도 집행 못한 사례가 지금 제주도에 되게 많대요. 청년보장제가 뭔 사업들이 있는지도 잘 모를 텐데 이 사람들을 끌어들이고 어, 이, 이들한테 맞춤형이, 아, 이 사람이 지금 어, 진로 탐색 시기구나, 아니면 이 사람이 지금 취업 연계 시기구나, 이런 식의 어떤 시기들을 구분 지어주고 이 사람한테 지금 필요한 거, 당장 연계할 수 있는 사업들이 뭔지 이런 게 충분히 정보를 제공하고 이 친구가 진입했을 때 그런 것들을 잘 할 수 있게끔 유인책들이 어, 제대로 보완되는 게 핵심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 청년들이 바라는 점을 잘 이해하셔서 과장님께서 청년들이 체감할 수 있는 제주형 청년보장제를 만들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청년들을 위해서 한마디씩 해주시죠.
세심한 접근들이 드디어 시작됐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만 시작이다. 아직도 부족한 게 있다고 치더라도 청년들이 아, 이게 부족해요 라고 같이 말해줘야 이 사업들이 보완되고 이 필요가 더 많은 걸 느껴야 행정도 이걸 따라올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아, 이거 문제였어요. 이런 게 부족했어요 라고 하는 목소리들을 청년들이 더 많이 내주면 청년 정책이 훨씬 더 발전할 거다. 그리고 행정은 이 비판에 적극 수용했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그 저희 지사님께서 우리 저희 청년, 청년들을 항상 응원하고 계시고 제주 청년들에게 꿈과 희망을 키우는, 키워가는 희망사다리를 놓겠다고 했습니다. 저도 최선을 다해 돕겠습니다. 제주 청년 화이팅입니다. 그리고 그리고 저희 제주 청년 홈페, 제주 청년센터 홈페이지를 찾아오시면 저희 제주 청년, 청년 정책 안내를 받을 수 있습니다.
네, 학업과 취업, 창업과 주거에 이르기까지 청년들의 삶을 생애 주기별로 보장한다는 제주형 청년보장제, 오영훈 도정의 핵심 공약이 제주 청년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그날이 오기를 기다려봅니다. 토크쇼 알쓸 정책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